저 중학교 때 중이 때 골프를 배웠습니다, 저는. <laughs> 알 먹었어, 심지어. 심지어.
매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할로필름의 새 영상이 업로드됩니다. 구독, 좋아요, 슬레이트 좀 한번 쳐주시라요.
구독, 좋아요, 오케이.
슬레이트?
Yes. 어, 오늘은 현대, 오늘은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송도점에 와봤습니다. 어, 네, 푸시.
백화점 스타일로 돼 있네?
우리 어차피 나이키부터 갈 거니까. 이렇게 이 번 출구에서 나오면 바로 아울렛이 시작이 되고, 어, 저희 나이키를 갈 거기 때문에 여기서 한 층만 올라가면 돼요. 여기서 어디로 가더라? <laughs> 맨날 올 때마다 헷갈려. 나이키 팩토리 스토어가 여기 이제 아디다스 아울렛이랑 송도 아디다스 개인적으로 상당히 별로입니다. 송도 아울렛에서는 전 나이, 나이키만 가고 아디다스는 안 가요. 아디다스는 일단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최악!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이키 팩토리 스토어 송도 현대 아울렛. 송현아 송현아 십육만 원.
띠 달린 거.
괜찮은데요? 괜찮게 생겼는데요? 베이퍼맥스. 어, 베이퍼맥스 하나 있긴 해야 되는데.
네, 십팔만 원. 얘네 플라이니트 친구들 있지?
음. 축구화를 당연히 보게 되는. 저번에, 저번에 맥스 원이 사이즈가 없어서 못 샀는데 정말 짜증났어요. 요것도 막 신기는 괜찮은 신발인데.
된장이 있네?
된장, 된장 포스 십이만 원?
응.
이건 괜찮지.
된장이 있네?
요건 괜찮지. 구호 베이퍼
오베이퍼 있네? 오만 원.
십육만 원. 오, 괜찮은데요? 아울렛은 신어보는 거죠. 하이퍼베놈. 색상이 무난무난한데요.
베이퍼가
지금 보여, 보여. 젤라틴 같은 느낌. 근데 아쉬운 건 색상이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구호가 십삼만 원짜리가 하나 더 있고, 요거는, 요거는 오지.
신고 벗기 되게 편해.
줌, 줌덩크 오만 원. 에스비가 요즘에 쓰레기가 돼가지고. 근데 오만 원이면 괜찮은데. <laughs> 오만 사천 원.
오만 원? 덩크?
어, 덩크 오만 사천 원, 에스비.
그럼 괜찮아.
요 정도는 괜찮죠. 하이퍼베놈. 오, 엘리트가 이십만 원. 코비 에이디가 있네요. 제가 농구화를 하나 사야 되거든요.
듀란트도 있어.
듀란트 있나요? 근데 카이리 없네요. 어, 요런 거 괜찮네. 깔끔하게 신을 수 있는 거. 이거는 제이디아이 벤. 어, 이거, 이거 귀여운데? 쓰레빠. <laughs> 주머니 달린 쓰레빠. 어, 이거 귀여운데요?
어, 되게 좋다. 얼마야?
신발 주머니도 있어. 이거, 이거 약간 해변에서 놀 때 여기다가 뭐 넣고 다니는 건가 봐.
사만 원.
농구화 코너가 어디더라?
폴조지. 폴조지. 폴조지 구만 원. 와수? 폴조지를 사야 되나? 아씨.
갑자기 운동복.
아, 농구하려고. 아, 카이리 사고 싶은데 카이리가 없어.
가벼운 게 짱이야.
나는 요게 제일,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스트랩 있는 게 낫거든.
요게 사이즈가 없어요. 오십오. 어머, 어머, 어머. 아, 누가 끈 묶어놨어. 아씨. 이게 좀 더 마찰력이 있긴 하다, 이 신발보다 확실히.
어차피 발목은 나중에 형이 필요하면 보호대 해야 돼.
내가 발목 잘 돌아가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축구할 때도 안 하는데 뭐 그거는 상관없을 거야.
어, 축구할 때도 발목이 안 돌아가는데. <laughs> 아, 저게 좋은데 더. 씨. 일단 잠시 보류. 아, 이백오십오는 웁니다. 농구화가 없네요, 별로 작은 사이즈가.
육십만 신어도 되는데.
데카트론 어디죠? 아, 저기 써있다. 이쪽으로 가면.
여기
팔로우 팔로우.
지하로 들어오니까
어, 여기가 이제 스타토 스타토가 여긴가 봐요. 여기.
데카트론
자, 오자마자 농구 골대가 있네요. 여기 농구 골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쓸 수 있는 거네. 운동복 시설 이용 운동복.
음, 젖어 있을 땐 하지 마세요. 농구공 있어. 와, 농구, 농구, 농구. 농구.
전부 다 전부 다
아, 왜래? 와! 난 한 손으로 잘 넣지. 장난 아니지? 난 한 손으로 잘 넣지. 난 골키퍼라 이게 더 편해. 어, 쩔어. <laughs> 여기 오자마자 재밌네요. <laughs> 역시 남자들은 공만 있으면 재밌게 놀 수 있어요. 저희는 여기 지금 수박 겉핥기만 했어요. 농구만 했고, 여기 이제 보드파크도 있고, 어떻게 보면 지역 문화 발전에 기여하는,
그럴 수 있죠.
여기에 이제 이게 뭐죠? 공? 바퀴가 달려 있어요.
끌, 끌고 다닐 수 있네.
이렇게 끌고 다닐 수 있어요.
저거. 끌고 다닐 수 있네.
네, 강아지처럼 끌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아, 특이한 카트네요.
어, 이거 이런 거 처음 봐.
특이한 카트.
신선해.
방금 우리가 한 게 요거죠? 나쁘지, 나쁘지 않던데? 공이?
저게 좀 겉에 여기 마모가 많이 되긴 했는데
어, 공이 나쁘지 않던데?
괜찮은 것 같은데?
농구 코너를 한번 볼까요, 그럼? 아, 이거는 이제 아이, 아이들이 갖고 놀 만한 만 이천 원짜리 공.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킥보드 진짜 오랜만에 타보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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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겠죠?
재밌... <laughs>
와, 내가 타본 킥보드는 킥보드도 아니었네.
진짜 요즘 킥보드 너무 좋은데? 구만 원, 십만 원 뭐 이 정도?
이십만 원.
이 친구가
어, 괜찮네. 이십이만 원. 요건 뭐야? 요게 이건가? 여기 워킹.
이게 이거 아니
어휴, 이제 신발 코너네요.
아니
만 구천 원부터 이렇게 있고. 퀄리티가, 어, 근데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데요?
데카트론이네, 모델 자체가.
그냥 여기 다 자체 브랜드야.
아, 전체다.
어, 이게 그러니까 그 느낌인 거지. 어, 스포츠의 이케아.
아,
이케아도 다 자체 브랜드잖아. 스포츠의 이케아라는 별명이 있는 그런 회사. 어, 왜, 아, 전화 받고 있어. 우리 위층 어, 바스켓볼, soccer, 베이스, baseball, 발리볼. 일 층에는 카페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카페. 보다 대형마트보다 좀 작은 느낌. 배드민턴이 가능, 가능합니다, 여기. 배드민턴 한 판 하시죠. 아, 공이 없네요.
셔틀콕이 없네요.
아, 아쉽네. 근데, 어? 여기 있다. <laughs> 아, 안 되네.
얘가 잘라.
Soccer, soccer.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팬텀 드리블. <laughs> 실패.
그러네.
네. 근데 너무 세게 차면 안 됩니다. <laughs> 무너져요, 무너져. 그렇지.
음.
여기 있네요. 이만 사천 원. <laughs> 아, 이, 아, 이게 최상급.
십이만 원.
십이만 원.
음.
어, 최상급.
설명이 없어요.
아, 그러네요.
다른 건 설명이 있는데
말이 필요 없다.
그 일단 사라.
어, 말이 필요 없다. 이거죠. 음.
여기서 프로 선수들도 신는 가죽 축구화입니다.
사실 근데 축구화는 나이키, 아디다스 사시고, 여기서는 다른 거, 이런 거. 안에 입는 거, 안에 입는 거.
아니 근데 차라리 그거 있잖아. 막 신기에는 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그치, 막 신기에는 괜찮아요.
요 정도.
그치?
이거 딱 초심자를 위한 노래가는 축구화 도영이 형.
어.
그러니까 막 신은 다음에
도영이 형 거.
딱 도영이 형 거.
여기, 여기 약간 아디다스 느낌 나고요.
보세요. 보세요. 자, 이거 보면 알겠지만, 아니,
오래가는 축구화.
오래 가거든요.
자, 잘 봐. 자, 공개합니다.
어?
옛날 뽕.
아, 옛날 뻥. 그쵸, 요거, 요거. 강력한 옛날 뻥.
이런 거는 괜찮죠.
정강이 보호대 같은 거.
이런 건 괜찮죠.
어우, 강력한데요, 이거.
어, 신가드.
강력한 shin guard.
아, 세트네?
강신. 이게 발목이랑 같이 보호해줄 수 있는 shin guard도 있고. 칠천구백 원. 아니, 나도 이런 거 사야 되는데.
음, <laughs> 나 지금 그래서 밖에 안 하니까
이거 농구할 때 입어야 되는데, 이거. 네, 팔천 원밖에 안 하니까 이거 하나 사면은 될 것 같아요.
스몰이 얼마나 미디움.
만 오천 원.
어, 심지어 reversible.
음, 어우야.
양면.
만 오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
양면 바지 만 오천 원.
이거 하얀 거 괜찮은데요. 저는 요거 하나 하겠습니다. 저 농구할 거예요. 밤에 할 게 없어요. <laughs>
갑자기? 카모 농구 공격.
아, 이쁘네.
한번 던져볼까요? 못 넣으면 아, 성공! <laughs> 아, 이거 조던 아니에요? 조던?
짭던.
조던, 조던 느낌인데?
짭던.
근데 막 신기 괜찮을 것 같아. 만 구천 원이야.
어, 그냥 막 신기 괜찮아.
어? <laughs> 만 구천, 아니, 아니구나.
이거는 딴 거.
이거 다른 거구나.
어, 이게 만 구천 원이야.
아, 이게 만 구천 원, 이거, 이거.
이런 거 막 신기 괜찮지.
분명히.
자, 버디 퍼팅. 제가 골프를 좀 배웠었거든요.
그래?
골프를 채를 잡는 법이 있어요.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그거 나 잘 몰라. 야, 그거 이상했어 방금.
<laughs>
아, 연습해.
그런 거 못하면 더 이상하거든. 어. 그래서
아, 너무 셌죠.
어, 괜찮아.
굉장히 좋았죠. 근데 힘이 넘쳤어요. 아, 그거 너무 넘쳐요.
자, <laughs> 갑니다.
대박이네.
<laughs> 골프 더럽게 못하네 진짜. <laughs> 저 중학교 때 중이 때 골프를 배웠습니다, 저는.
너무
<laughs> 알 먹었어, 심지어. 심지어. 여기 있어. 우리의, 우리의 세상이지, 여기가. 어울리는 곳이야. <laughs> 몸이 밀린 것 같은데, 약간.
아니, 아니, 원래.
약간 몸이 밀렸는데, 뒤로? <laughs> 너무 느린 거 아니에요? 너무 느린데? 크로스핏. <laughs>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빡세게 간다, 빡세게. 자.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맞은 거 같은데.
<laughs> 한 대 왔어, 한 대 왔어. 자. 왜 이렇게 조금 줘? 구천팔백 원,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여기는 에이브이.
음, 여기 세일 뭐 이런 데 있지 않을까? 세일. 뭐야?
공연이 또 들어 지금 잘 난리 났어 지금. 자, 자빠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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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빠집니다. <laughs> 전혀 못하는데?
아유, 야. 뭐?
어, 됐잖아 지금.
어.
<laughs> 아, 잠깐만.
된다니까?
아, 가방 맸네, 가방 맸네 또. 아유. <laughs> 저 소리 되게 기분 나빠. 그 <laughs> 계산대가 어디야? 카운터. 카운터네. 뭐야, 자율이야? 자율이야, 자율. 셀프 체크아웃. 셀프.
셀프에서 때 사용법 사용 시작을 누르고.
계산 시작. 어, 계산 시작. 물품. 오!
어, 뭐야, 눈이가 찍혀.
오씨! <laughs> 오씨!
눈이가 찍혀.
승인. 카드 입력하세요. 어, 오, 야, 야, 야.
바코드를 그냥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요. 어, 그래도 주나봐?
제, 재봉 같은데?
<laughs> 필요 없는데, 이거?
사진이야 그게.
네? 전 전혀 해당 사항이 없는데요. 네, 다음에 또 놀러 와야겠어요. 여기는 이 시간으로는 부족해. 어, 이 시간으로는 부족하고.
아, 겁나 크다 텐트.
아유!